지금 덕후 동생 만나러 잠깐 왔어요. 여기 덕후 동생님한테 선물 줄 거 갖고 왔는데 눈 감아. 자, 눈 감고 손 내밀어 봐. 눈 딱 감아. 손 내밀어, 눈 뜨지 마. 눈 뜨지 마. 제 선물 증정. 선물 증정. 자, 이제 눈 떠.
감사합니다. 포켓몬빵.
<laughs> 야, 씨, 반응이 시답잖노. 오늘 하루 종일 구했는 게 두 갠데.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빵만 네 거고 스티커는 내 거다.
아, 스티커 안에 있네.
그래, 스티커는 내 거다.
알았어요.
그래, 뜯어라 빨리. 일단 이거부터 해야지.
자,
어.
혹시나 코일이 나오면 제가 꼭 가겠습니다. 코일.
그게 뭔데? 아, 코일랑 있는데 집에.
있으면 하나 더 주세요.
어, 알았다.
자, 뜯어볼까요?
뜯어. 예쁘게 뜯어.
자, 뭐가 나왔을지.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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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 어, 없는 거다.
예, 축하합니다.
어, 누군지는 모르지만 없는 거다. 자, 이것도.
자, 뜯게 해주시, 해주게 해주신 예삐언니 감사합니다.
어, 어, 그렇지. 아씨, 오늘 두 개밖에 못 구했어, 이거.
봉지 잘 꺼낼게요.
음, 어.
어, 메론빵이네? 동생이 일본에서 먹고 싶어 했던 메론빵.
어, 이거는 좀 많다. 저번에 했는 건 이거 거의 없었거든, 위에.
아, 자, 얘는 잘 집어넣고.
진짜 없었거든.
자, 뜯어보겠습니다.
진짜 없었는데 이거는 많다. 음. 어, 이거 없는 거지, 나.
야, 축하합니다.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축하합니다.
<laughs> 역시 다른 사람 손으로 뜯어야지 이런 게 나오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하호!
축하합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자, 빵은 니 다 드세요. 어, 이렇게 선물 증정식을 했습니다.
예. 꺼낼게요.
아, 요거는 제가 갖고 오라 했어요. 얘가 어린 시절에 동생님하고 이거 다 모았는 거. 이 좀 잡아주실래요?
사실, 사실 제 동생이 다 모았습니다.
어, 동생이 모았는 거. 이거 보고 싶어서 갖고 오라 했어. 이거는 옛날에 얘네들 그 일 탄부터 스티커 했는 거.
한 장씩 넘기고 번호대로 다 했거든요.
어. 와우, 지금 이게 똑같은 게 나온다는 거지?
똑같은, 예, 예. 참고로 두 개 빼고 다 모았습니다.
어, 두 개가 뭔데?
코일하고 홍, 홍, 코일하고, 아, 자,
어. 음. 근데 이거 배경이 없으니까 보기 힘들다. 좀, 좀 잡아줄래? 어. 나중에 캐줘. 혹시나 내 있으면은 바꾸면 된다.
네.
줄게. 어, 진짜 많다. 뭐 이렇게 종류가 많아.
천천히 보세요.
어. 요거는 지금 과거 십육 년 전에 스티커로 나왔던 거 두 개 빼고 다 모았답니다. 이 덕후가.
십육 년 더 됐지 싶은데.
십육 년 만에 빵이 나왔대.
아, 그러면은 내가 또 초등학생 때 국민, 그때 국민학생, 초등학생이지.
이번에, 어. 그래, 그래. 어. 지금 십육 년 만에 나왔는, 지금 이, 이거 하고 보려고 내가 이 비 오는 날 꼬셔갖고 나오라 했잖아.
이거는 디지몬입니다.
어, 이거는 더 크노?
디지몬.
애들이.
이거는 디지몬, 이거는 그 이후에 나왔던 거, 얀 디지몬이에요.
아, 이건 다른 거가? 음, 아, 다른 거구나.
네. 다 모았어요, 지금.
뮤는?
뮤 앞에 보여드릴 게 있어요.
어, 어, 뮤.
잠깐만.
구경 좀 해보자, 뮤.
뮤가, 뮤가 어디지?
요거는 지금 십육 년 전에 다 모은 덕후 동생님 거. 오, 이거 뮤 네 가지던데? 아, 그래서 백, 오백, 열, 오백 몇 개? 아, 백오십구 개 가는갑다. 이 두 가지 모양 있다 해가지고.
저는 홍수몬이랑 코일 빼고 다 모았습니다.
음, 음. 예, 요거는 지금 십육 년 전 거 다 보고 계십니다. 지금 요 동생, 덕후 동생님이 저 구경하라고 이거 갖고 왔어요. 이거 주는 거 절대 아니고. 제가 이거 평소에 이거 안 사는 거니까 요거 구경해보라고 갖고 왔는데 한 개 슬쩍 해버려야 되겠어. <laughs> 요거는 파머 밥인가? 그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히 이게 왜 인기 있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뭐 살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근데 예쁘긴 예뻐요.
이건 뭐, 이게 뭐 수염난 아저씨 피규어를 왜 사지? 이랬거든요.
실물 보니까 어떻습니까?
어, 실물 봐도 잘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어요.
어, 이게 왜 매력이 있지? 어, 잘 모르겠네. 그게 나중에 이제 시리즈별로 쭉 하면은 괜찮아지려나? 이게 퀄은 좋네요. 이게 모자나 이런 게 퀄은 좋다.
정말 구하기 힘들었어요, 얘네들.
음, 어, 오, 밑에.
특히 얘는 정말 구하기 힘들었어요.
이렇게. 어, 퀄은 좋다. 이게 뭐, 이게 파머 밥이랍니다. 저는 모릅니다, 얘를. 이렇게 있고, 어, 이런 거 좋다. 이거는 보드 타고 있는데 소품은 다 안 끼우고 한번 볼게요. 요거는 아까 전에 리코드 팩토리처럼 그렇게 좀 유광 재질이고, 뭐 요런 공댐이 좀 있네요, 얘는. 이거는.
같은 회사이지 싶은데 파인딩 유니콘이라고 아마 같은 회사인 걸로 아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음, 음. 뭐 이게 다 매력이 있으니까 인기가 있겠죠. 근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아, 저도 뭘 좋아, 어, 이런 거 귀엽다. 나 이런 거 좋아하나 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 이런 거 좋아하나 봐. 이거, 이거 원래 얘, 얘네 거?
네, 맞아요.
어, 어, 요리하는 뭐 그런 건가 보네, 이게.
원래
앞치마 입고. 어, 이거 움직인다. <laughs> 목은 안 움직이는데 얘는 잘못하면, 아, 뭐 부러지고 이런 건 아닌데. 어, 신발 퀄리티가 좋네.
이런 거 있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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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이거 들고 온다고 고생하셨습니다.
그 친구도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아, 요거, 요거 괜찮네. 노랑노랑. 어, 옷도 딱 내 스타일이네. 어, 옷도 내 스타일이고. 이 피규어는 입을 그리기 힘드니까 그냥 수염으로 대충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피규어를 만든 것 같아. <laughs> 아유, 농구공. 그리고 이거는 권인가?
권이.
권이. 이것도 아마 만 삼천 얼마, 만 육천 얼마인가, 얘가?
아니요, 만 삼천 원대였는데 귀엽긴 하지만 돈이 아깝습니다.
음. 아, 저는, 어, 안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구경으로 만족하겠습니다. 얘는 제 스타일 아닙니다. 뭐 사진이야 워낙 잘 찍는 분들이 이쁘게 하는 것 같은데 이건 제 스타일 아니에요. 지금 카페에서 스무디가 제작되고 있나 봅니다.
근데 예쁜데?
지금 여기에 뭐 이렇게 고양이나 이런 거 있어도 어, 어, 개인적으로는 이거 그때 뭐 잠옷 입었는 거 한정판으로 나온 것도 제가 봤었거든요. 그때 인스타에 사람들이 아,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해가지고 잠시 혹했는데 하나도 구입을 안 했거든요. 구입 안 했는데, 어, 구입을 안 했는데, 어, 잘 안 한 것 같아요.
저도 여기서 멈췄어요. 더 이상 안 샀습니다.
저는 얘의 매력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깔끔하게 예쁘.
일단 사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하여튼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요거는 파머밥하고 꺼니, 요렇게. 그러니까 제가 수집 안 하는 걸 이불로 이, 어, 버스 타고 갖고 왔어. 이렇게 했습니다. 또 요는, 요거는 파머밥하고 얘는 여기까지 하고, 어, 자립도 잘 안 되네, 얘는. 아, 자립도 잘 안 되네. 아유, 자립도 잘 안 되는 비싼 피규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덕후 동생님 거, 이번에 몇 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 오십이 토이, 이거 라방 할 때 이 얘기 나왔었죠. 오십이 토이도 피규어 괜찮다는 거. 박스 요거는 요렇게 작은 편이고요. 어, 작아요. 작은 편. 우리 일반 팝마트 박스 반틈, 반틈 된 정도 크기거든요. 요거는 뭐 제가 개봉하기, 이거는, 이것도 제가 처음 보는 겁니다. 뭐 영어지만 아무래도 양을 컨셉으로 했나? 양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볼게요. 아, 저는 오히려 이런 게 나아요. 어차피 할 것 같으면, 어차피 살 것 같으면 이런 게 나아. 궈니 하나 줘보세요.
예. 아, 여러분들도 어떤 게 이쁘십니까? 꿔니를 만 삼천 원, 뭐 만 삼천육백 원인가 주고 사는 게 나을지. 이건 얼마?
그거는 이것도 한 만 원 정도 제가, 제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요. 작년에 사서.
이것도 아마 그 오십이 토이에 그, 저 뭐지?
작년에 사서.
한번 국내에 판매되면 만 삼천, 만약에 중간에 판매처가 끼게 되면 이것도 아마 만 오천 얼마 되겠죠. 근데 타오바오에는 한 만 원 정도 한답니다. 주고 한 비교하니까 확실히 알겠죠. 저는 같은 돈 주고 살 것 같으면 저는 이거 삽니다. 이거 절대 안 삽니다. 아무리 한국 작가를 해도 요즘 이 비싼 이 피규어 가격 맞춰서 퀄에 비해서 피규어 가격만 맞춰갖고 출시하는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이거 귀엽다, 이런 거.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레진 느낌은 아니고요. 그게 어, 다이소 가면은 그 완전 하급의 피규어 느낌도 아니고 레진 느낌은 아니에요. 아닌데 고급져요. 좀 고급지고 어 이런 거 좋다. 이 퀄리티 보세요. 이런 거.
저도 이거 실물 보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이거 사니까 저는 초반에 샀거든요.
어, 어,
랜덤 피규어 하나 그냥 뭐 하나 주더라고, 리라쿠마.
어. 그 지금은 안 주겠다.
예, 지금 안 주고 문구 또 하나 줬어요.
아, 아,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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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문구류.
이건 아예 넣지 말고 이건 사진, 사진 찍을 거다 이거.
아, 예, 예, 예.
이거 이- 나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어, 이거 이거 귀엽다 이런 거. 오히려 이게 낫지. 아씨 나. 아,
엠마 피규어랑 이거랑 고민했는데 얘가 훨씬 더 예뻐서 엠마는 뭔가 좀.
어, 어. 음. 어, 이거 나 사고 싶다.
네, 타오바오에 전찬이 판매 중이고 알리에도 있는데 알리는 좀 더 비싸더라고요.
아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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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가르쳐줘.
가격이 많이 차이가 나요.
나중에 제가 타오바오에 저렴하게 파는 판매자하고 뭐 좀 안전한 배대지 한번 찾아가지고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딸기. 아씨, 퀄리티 너무 좋다, 이거. 이거 너무 괜찮다. 하트. 어, 꿔니야, 미안하다. 파머바바 미안하다. 너희들보다 나는 이게 훨씬 좋다. 어, 그 다이소 재질 취소, 취소.
저도 그 생각 들어요.
이거, 이거 개- 좋아, 좋아, 좋아. 그 느낌이 좋아. 그 요즘에는 전부 다 뽀송뽀송한 피규어들 많이 만들어내는데 초창기 우리 그런 느낌. 근데 확실히 레진은 좀 아니고 그거하고 어, 어, 확실히 레진은 아니고요. 그 레진 재질이 단가가 좀 있다 보니까 아마 그건 아닐 거예요. 일단 몰드에 아, 몰드에 얘네들은 그냥 쏟아붓네. 아,
참고로 시크릿은 없습니다, 여기서.
이것도 시크릿 없답니다. 어, 양발 봐.
저는 시크릿은 없기 때문에.
하트.
있을 수가 없어요.
도색도 지금 괜찮은 편이고요. 오히려 뭐 기, 기스 말고 상처도 별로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제 눈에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어우, 귀여워. 이거는 소품이 이것도 있어. 토끼. 어우, 씨, 이거 괜찮은데?
저도 첫눈에 보고 완전 예뻐했던 깜짝 놀랐죠.
어, 어. 어, 이거 완전 괜찮다. 어, 씨, 이거 괜찮다. 음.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얘네들은 예쁜 딸기 그 빵 같은 거랑 찍으면 정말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감인가? 어. 에, 이거 빵 한 개서 넣었나? 아까 전에 꼬부기 빵.
그런 거 말고 예쁜 어, 디저트 같은 거.
<laughs> 디저트 케이크 이런 거.
예.
아, 씨. 아, 이뻐. 아, 이런 게 좋아. 아,
꼬리는 원래 씌워져 있던 거예요.
아, 어, 어.
업체에서 이렇게 씌워져서.
어, 어, 이뻐. 아, 이뻐, 이뻐. 마음에 들어. 내 거 아닌데 마음에 들어. 아, 요거 세워놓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 궈니 이런 것보다 훨씬 낫다.
그리고 얘들도 시크릿이 있는데 색깔 컬러, 아.
보자. 아, 박스 한번 보자. 요거는 박스는 요렇게 애들 있고요. 기본적으로 여섯 개 있고, 얘는 좀 볼륨감이 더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어떤 모양인지 몰라요. 시크릿이 안 터졌으니까. 그리고 아, 이뻐. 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예쁜 케이크하고 찍으면 더 이쁠 것 같은데.
음, 정말 예뻐요. 그렇게 찍으시면.
음. 어, 저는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얘가 제일 좋아요. 제일 예뻐, 제일 예뻐. 짜자자자. 아, 이뻐. 아, 이뻐.
어, 근데 뒤에 이거 플라스틱 맞춰.
어. 자, 저는 오늘 여기 덕후 동생님 피규어 갖고 온 것 중에 제가 수집 안 하는 거 갖고 왔는데 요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아마, 아마 집에 가면 검색할 것 같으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